1년 동안 어르신들의 갈고 닦은 실력을 발표하는 서천군 노인복지관 서로제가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말처럼 어르신들의 열정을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에 최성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고운 한복을 입은 어르신들이 아름다운 고전무용을 선보입니다. 이어지는 국악 공연은 보는 이로 하여금 절로 어깨춤을 추게 합니다. 지난 4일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는 서천군 노인복지관 서로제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23개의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이 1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자리입니다.
서로제는 1년에 한 번씩 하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 가지 프로가 있잖아요. 그것을 1년 동안 배운 것을 여기서 발표를 하고 우리 또 창설된 기념도 할 겸 해가지고 하는 것이 서로제예요. 스포츠댄스로 참여를 했어요. 힘이 들지요. 그렇지만 이제 그 운동이 많이 되거든요.
이날 공연에는 실버합창과 사물놀이 등 다채로운 공연들이 펼쳐져 어르신들의 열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서천군 노인복지관 교육실에서는 오는 7일까지 미술작품과 서예 등 작품 전시도 함께 이루어져 또 다른 볼거리들을 제공합니다.
나이는 좀 많이 먹어서도 하루하루가 재밌어요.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그 복지관 가면 2층에서 그 미술을 그리거든요. 그게 이제 다 딴 분들은 아래에서 하시고, 그래서 이제 잘 마주치는 법이 거의 힘들어요. 근데 오늘 좀 그 통틀어서 다 이제 구경을 하게 되니까 참 재밌고, 저분들도 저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서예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좋죠. 아니, 뭐, 나이 먹어서 이렇게 발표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노인들이 활성화가 되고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한편 매년 서로제를 열고 있는 서천군 노인복지관은 평생교육, 취미여가 지원사업 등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 어르신들의 청춘 같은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제가 다른 거 못 해드려도 청춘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복지관 이용하시면 그렇게 해드리겠다, 그런 다짐으로 어르신들에게 저희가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지관은 앞으로 전문가와 함께하는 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해 어르신들의 심리적인 부분에도 힘쓰겠다는 계획입니다. SBN 뉴스 최성영입니다.